나도 해볼래.
드디어 순천에서의 <laughs> 한을 여기서 푸네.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배터리는 용량과 아니 핸드폰은 배터리와 용량이 살아있어?
한 6분 정도 찍을 수 있어.
6분?
망했다고 봐야지.
6분?
<laughs>
미쳤어. 6분 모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사를 왔고 나는 오늘 여기서 처음으로 잠을 자고 <laughs> 사람은 초대했고 그런 상황입니다.
잠을 자고. 근데 사람을 초대했고. 짐 정리는 하나도 안 됐고.
짐 정리는 하나도 안 됐고 배는 고프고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 그래서 짜장면을 시켰는데.
오늘의 초대 손님은 별지입니다. 그래, 야, 굴렁쇠 소녀가 돼, 어? 괜히 대단한 게 아니야. 오! 어!
아니 나 알아?
알지?
사람들이?
너 여행 같이 많이 했으니까 알지.
난 빠뜨리지.
이거 왜 이렇게 뜯는 게 힘드니?
아 진짜 래핑 진짜.
그때 순천에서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예 없었지? 중국집이.
어.
주변이 다 꼬막 천국이에요. 근데 사실 별지랑 저랑은 별로 꼬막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돈가스를 먹었는데 여기 생선구이, 게장, 꼬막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못 드시는 분들은 꼭 도시락을 싸시기 바랍니다. <laughs> 나 이거 어쩌다가 먹방. <laughs> 먹방 됐어, 먹방. 우리 그때 차이나타운에서 먹기로 했잖아.
어.
그때 결심한 뒤로 짜장면을 먹어본 적이 없어. 너 짜장면 먹었니? 설마? 나 몰래?
나 엄청 먹었어. 근데 말했잖아 이미 엄청 먹었다고.
이 배신자야.
회사에서 먹자 그러면 먹는 거지. 나에겐 의견 따위는 없어.
응.
엄청 배고팠구나.
응?
엄청 배고팠구나.
응. 배고팠어.
부른다.
어. 오늘 여행 이야기 하는 거야. 내가 사실 Q&A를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
아 준비 아까 했다고 하지
어?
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너한테 거짓말한 거야. 준비는 안 했어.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물어봐요 그럼.
기억에 남는 여행지. 기억에 남는 여행지.
기억에 남는 여행지. 다 남아, 다 남아. 근데 솔직히 제일 좋았던 거는 대구.
대구? 맛있는 거 많아서?
아니? 그냥 이월드가 너무 좋았고 너무 아쉬웠어.
아, 맞아. 와, 완전 장난 아니다. 와. 우와.
초콜릿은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너무 예쁘다.
오렌지는 상큼해 상큼해 상큼해. 초콜릿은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오렌지는 상큼해 상큼해 상큼해.
와, 진짜 많아, 벚꽃. 진짜 대박이에요.
널 볼 수 있는 내 방의 윈도우 두근 나의 마음은
오. 아, 벚꽃 막 흩날리면 너무 예쁘겠다, 진짜.
너의 징그러운 웃음소리 너는 내게 달콤해 달콤해 달콤해.
아, 와.
쟤도 염색했나?
나는 여수 낭만 카페에서 우리 그때 멍 때렸었잖아.
응. 응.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
음, 난 그때 기억이 제일 안 나는 이유가 있어.
응. 왜?
속이 안 좋았어.
속이 안 좋아서? <laughs> 나 혼자 로맨틱했구나.
응.
그럼 가장 기억에 안 남는 여행지는 낭만 카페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속이 안 좋았으니까 기억에 남지. 좋은 걸로 기억이 안 남아서 그렇지.
그러면
근데 좀 천천히 먹으면 안 될까?
나 벌써 다 먹어.
<laughs> 나 이제 시작인데.
<laughs> 밥도 좀 시킬 걸 그랬나? 밥 비벼 먹을 걸 그랬나?
너무 힘들었다?
응.
나 순천? 발바닥 불나는 줄 알았어.
맞아, 나도 발톱 빠지는 줄 알았어.
하루씩 가세요.
<laughs> 순천 하루씩. 힘들어. <laughs> 진짜.
나 핸드폰 아직 안 시원해.
맛있어. 아니, 시원해, 시원해. 정원 서문으로 나와서 지금 카페에서 쉰 다음에 지금 걸어서 낙안 뭐지? 낙안읍성으로 가는 버스를 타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좀 걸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나왔어요. 아, 지금 너무 덥고 너무 힘들어요. <laughs> 뭔가 여수랑은 좀 다른 느낌의 힘듦인 것 같지 않아? 아, 여수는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운동 느낌인데 여기는 노동 느낌이야. 아, 뭔가 좀, 오, 이상해.
결과적으로 여기가 더 힘들다.
<laughs> 더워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 살 빠지는 느낌? 다이어트 여행 코스로 좋아요. <laughs> 아, 저 곱빼기 시킬걸.
근데 언니 탕수육이랑 이거를 먹어.
응.
그럼 맞을 수도 있어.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우리 Q&A 하고 있었어.
뭔 질문이었지? 뭔 질문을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힘들었던 거.
힘들었던 거. 어.
그 순천이라며.
맞아. 순천이랑 여수 올라올 때.
응. <laughs> 그 내용에 안 나왔어요. 영상에 나오지 않았는데 별지가 게장을 먹고 체해가지고 서울 올라올 때까지 되게 고생을 많이 해서 너에게 게장이란?
아, 몇 년 동안 안 먹었어.
밥도둑 맘도둑 내 사랑 간장게장.
약간 여행 다니면서 골드미르에게 서운했던 점이 있었나요?
서운했던 거?
음.
이거 술 안 주고 그냥 물어보는 거야? <laughs> 술 안 먹고 그냥 말하는 거야? 지금 긴장했다. <laughs> 눈빛 긴장했다.
있긴 있었나 보네?
내가 뭘 그렇게 약간 이런 표정이야 지금. <laughs> 얼굴 빨개졌어.
있었나? 일단 양파부터 먹고 시작해야 돼.
언니 왜 귀까지 빨개졌어? <laughs> 아, 나 그냥 한숨인데.
그러면은 여행했는데 이 언니 좀 의외네? 뭐 이런 성격인 줄 알았는데 좀 이랬네? 이런 게 있었어?
아, 진짜? 되게 열심히 생각해봐야겠다.
<laughs> 너무 몸고생이 심해서 <laughs> 별 생각 없이 다녔어?
야, 분명 중간중간에 느꼈던 생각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너무 오래됐어.
응. 응. 그래? 근데 난 그런 거 없었던 것 같아.
난 그냥 늘 나야?
아니, 내 생각대로 계획도 되게 잘 짜고 설계도 잘 꼼꼼히 해오고 그냥 그런 것 같아. 많이 빡세긴 했는데 나는 뭐 따라만 다녔으니까.
근데 그건 있었던 것 같아. 그게 신기했어.
뭐?
생각보다 잘 따라와 다니는 게 신기했어. 아니 진짜 깐깐하게 구는 건 하나도 없었어.
체력이 좋아?
그냥 딱히 막 뭐가 싫어.
아니,
그거 왜 넣었어? 막 이런 짜증투의 말을 했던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난 뭔지 모르잖아. 난 낙안읍성이 뭔지도 몰랐어. 가서 알았어. 대장금 촬영장이래요.
<laughs>
뭘 알아야지 화를 내고 뭐 알아야지 깐깐하게 굴지. 재밌었어.
응. 내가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되게 피곤해 보였거든?
응.
근데 나보다 늦게 자.
아, 그래?
어, 은근히 체력이, 아니, 더 막 얘기하는 거, 너 나 힘들어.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도 나보다 늦게 자.
응. 음.
은근히 체력이. 근데 이 영상도 이렇게 찍어도 돼?
응.
아, 셀카인데도 화질 좋아?
왜? 응.
오,
그러니까 내가 오래 쓰지. 나는 뭐 하나, 나 갤럭시 2 쓸 때도 엄청 유물 폰이잖아. 근데 화질 되게 좋았어. 갤럭시 6도 괜찮아, 지금. 지금 이 영상은 갤럭시 6로 찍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우리 여행 갈 데가 또 남았나? 경주 말고 거의 다 가지 않았냐? 그렇게 되면.
우리 세 개밖에 안 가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또 갈 데가 있어? 경주 말고?
엄청 많아.
어디?
어떤 컨셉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되게 많아. 한국에 갈 때 되게 많아.
그래?
그리고 그 흔한 제주도도 안 가는데, 우리는.
음.
제주도도 안 갔고. 강원도도 뭐 한두 개여야지, 명소가.
강원도는 못 가. 우리 운전 못 하잖아.
아니야, 강원도도 뚜벅이로 갈 수 있는 데들도 꽤 있어.
졸라 고생하겠네. <laughs>
거기 말고도 뭐 담양이나 단양 둘 다 좋고, 공주, 공주나, 아, 고성.
아, 중로, 어, 어. 공주에 뭐 있는데?
고성은 근데 차가 있어야 돼.
공주에 뭐 있는데?
근데 공주가 가을에 가면 이쁘대.
그래?
그냥 막 단풍이나 이런 풍경 같은 게 이쁘대.
음.
그냥 그리고 무슨 사찰 이런 게 많겠지.
보성은?
보성 <laughs> 녹차.
녹차? 또?
보성 보성 녹차고 그 옆에
고흥이 있어. 보성 밑에 고흥이 있어. 맞나? 옆인가?
옆에요?
응. 가까워. 고흥은 항상 우리 곁에 있어요. <laughs>